지금 저 토스가 공을 못 차면 리시브하고 밀려가잖아.
예상해야 돼.
어, 따라가지 말고. 그게 더 나은 거야.
짧으면 길면 놔두고.
그렇지. 그렇지. 길면 네가 잡으면 되는 거야. 공이 평소보다 빨리 오잖아. 그럼 네, 옛날 네가 여기서 있다 그러면 여기서 있으라. 그렇지. 짧으면 네가 뒤로 가면 되잖아.
그게 더 쉬우니까.
그렇게 더 쉽잖아. 그거를 그전처럼 여기다가 빨리 가면 이걸 못 살리잖아. 여기서 기다렸다가 짧으면 뒤로 가라. 알겠지? 빠르, 어, 빠르면 네 커트할 수 있잖아.
해볼게요. 네.
그렇지. 그, 그렇게.
아, 볼 진짜 안 된다.
지연이 몇 번
그렇지. 그렇지. 하면 안 돼. 볼이 빠르니까.
이겼지?
응, 이길 거야.
맞네.
거의 책임졌다. 아,
넘겨야 돼.
힘든 거야.
안
응, 처음에 이렇게 하려고. 아까 다시 이렇게 기다리다. 이거 빠르니까 바로 뒤에 빠르, 빠르니까 기다려. 짧으면 뒤로.
아쉽네.
어? 어디 선수입니까? 뭐야?
아, 이게 헬리의 태극이네.
찰 거 없어. 꼭 말고 하는 거지. 봐봐. 이 양반이 아, 근데 봐봐. 봐봐. 그러니까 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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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천천히. 그렇지.
들어가면 돼?
다 그래. 보고 싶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 나도
어.
들어오면 삐쳐고 싶지. 경기할 때는 얘 나이스 나이스! 그 뭐지? 남동 언니? 보덕 언니. 처음 봤거든요? 근데 그냥 저랑 완전 운동까지 아이콘 했어요. 이게 진짜 운동장 빵이 이러고 제가 그 나중에 이제 이러다가 나 안 보는 거예요. 안 보는다 하면 나, 나 본다 해서 막 잡고 있으면 딴 데 가고 여기 이러고
이런 이벤트 돈 하나를 통, 돈 하나를 통, 이런 이런 이벤트 코스 십일 코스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나이스.
제 팔 부 장안구 메타, 장안구 메타팀 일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그걸 안 가져와가지고.
개똥이나 이씨 아유.
이 세트 일월 행복한 나눔
나이스 서브, 나이스 서브. 딱 밀린다, 밀려. 나이스 서브.
응, 기억 없어 이모. 응, 난 모르겠어.
기억 없대. <laughs> 아, 귀여워.
나이스다. 나이스 킬러. 아, nice killer, nice killer.
아들이네요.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어. 네가 예쁘게 생긴 거야.
손자하고 유치원 같이 다녀. <laughs> 원래 상, 성이 아들이 상환이거든. 상환이가 덕일 삼촌, 덕일 삼촌인데 지금 유치원 같이 다녀 둘이. <laughs> 감 잡았어.
제이파이브 광교 수원 부천 광교 수원 부천 이 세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감 잡았어. 됐다 이거. 됐어 이거.
어, good.
아, 좋네요. 밀린다, 밀려, 밀려. 그렇지.
자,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사 세트입니다. 자, 사 세트 제이파이브.
Nice! Nice, nice!
나 말이 가져.
자, 리시브 하나면 된다. 점수 하나 먹으면 이긴다. 점수 하나 먹으면 이긴다.
어, 나이스 리시브. 나이스 터치다.
패스 앞에 슬쩍. 그렇지.
자, 일월 행복한 나눔 재단 혹시 나오셨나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됐다.
일월 행복한 나눔 재단.
자, 자, 리시브 하나면 된다. 리시브 하나. 나이스. 됐다, 됐다. 그렇지. 이기고 있어요.
구대구.
좋다. 그렇지. 아, 좋네요.
나이스야!
좋네요, 좋네요.
나이스!
좋아요.
제이세븐 일조 일월 일 번
아, 아 등짝.
아 진짜?
팀 A 장안, 일월 일 번 팀 A 장안팀 십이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일로 와봐. 어, 그건 좀.
헤딩, 헤딩. 영혼이 많네. 됐다 이거. 이쪽 팀인가? 넘기면 돼. 넘기면 된다.
나이스!
에이!
자, 십이 코트
저도 잠깐 오 년 정도 지키고 이제 안 지키고.
제이세븐 일 코트입니다. 일월 일 번 팀 A 장안, 일월 이 번 팀 십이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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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집중 집중. 좋은데요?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언니.
나이스! 나이스 커버!
나이스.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야! 다 계획적이야!
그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내 거 갖고 좋아하는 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에이!
먹었어? 아, 나 보고 아니, 이 세트 안 끝난 건가?
자, 십이 코트 제이세븐 일조 일월 어떻게
됐다. 하나 해서 먹자. 초반에라 먹어야겠네 하나.
십이 코트로 코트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리시브 좋고.
시간 체크 들어갑니다. 안 나가세요.
이제 공이 잘 튀는데? 됐어.
아, 이제 튀네.
공이 잘 튄대. 이제 튄다. 공이 튄다.
다행이다.
그러나 공은 밀려.
우리 이제
나이스 하고.
얘는 작년에 와도
잘했어, 잘했어.
근데 티가 안 나. 애가 안 오니까.
자, 코트 소독하겠습니다.
됐다, 됐어.
삼 코트입니다.
나이스 토스.
제이 특수 장안시 권선중앙, 장안시 권선중앙 삼 코트로
나이스!
그래도 아직까지 공은 밀리지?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에이, 이건 드리블 아니야, 드리블? 에이. 드리블이지?
그쵸?
응, 드리블이지.
날 써보다.
나이스다, 나이스 서브다, 이거.
맞네. 똥 싸봐야 돼. 저희 이기겠죠? 내가 알려줄게.
자, 리시브, 리시브. 됐다. 아, 이쁘다.
나이스!
자, 리시브, 리시브.
그래서 내가 저는 사랑 씨가 아니니까. 저도 칠 년 되겠죠?
아이고,
다르겠죠?
언니 진짜 대회 나갈 생각이 일도 없다가 여기 왜 나왔는지 모르겠다니까 진짜.
그럼 난 고마운데?
Nice, nice.
사람 내보냈잖아요, 그러면.
자, 코트 나가겠습니다. 세 코트입니다. 여성 고교부 세종 여성부 수원 여성, 세종 여성부 수원 여성.
까비! 싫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나이스!
나이스요.
아, 좋다, 이거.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Good이야!
작전대로야.
Good이야.
우리 오디오 때문에 좀만 뒤로 가자.
나이스! 투 아니야? 나이스!
우리 땅이야. 아씨. 아, 우리 땅이야. 됐다. 됐어, 됐어. Nice clear. Nice clear, clear. 됐어.
저거는 먹고도 남을 사람이야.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좋다. 너무 좋다.
자, 코트 부탁합니다. 십일 코트입니다. 십일 코트 수원 제이세븐
됐다. 공 제일, 공 제일 떴다. 공 제일 떴어.
수원 십일 코트로 출전하시기
아, 아까비.
엄마 화이팅!
바랍니다.
엄마 화이팅! 아, 나이스 나이스! 엄마 화이팅! 화이팅! 응? 아니, 안 돼. 절로 가죠. 저쪽으로 가줘요?
아이고.
어디 가줘요? 어디로 갈까요?
줄 수가 있나? 계속 떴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일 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운데 날뺏기 서, 날뺏기, 날뺏기 잘 치지 마. 가운데 날뺏기, 날뺏기. 아, 날뺏기 써야 되는데. 아, 좋아.
려나 예선이라서?
모르겠, 아니, 여성이 남성이 어딨어, 똑같이 경기하는 거. 자, 서브로 끝내라, 서브로 끝내. 서브로 끝내. 서브로 끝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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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유, 세팅 됐다, 이거. 아이, 킬러가 점수 내겠다. 킬러가 점수 내겠어.
자, 십 코트입니다. 십 코트. 자, 수원.